오송 지하차도 참사 당시 경찰이 신고받고도 초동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았고 허위 보고까지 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. 감찰에 나선 국무조정실이 당시 근무한 경찰 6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. 김대희 기자입니다.
여기는 걱정 말고 좋은 곳 가서 행복해. 여동생은 아직도 오빠가 떠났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. 사흘째 맞는 충북도청 합동분향소엔 추모 발걸음이 계속 이어졌습니다. 합동분향소는 다음 주 수요일인 26일까지 운영되는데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 사이에 조문할 수 있습니다. 지하차도 내부와 무너진 제방에 대한 경찰과 국과수 합동감식 결과는 곧 나옵니다. 배수펌프 미작동과 지하차도 설계 정확성, 그리고 미호 제방이 제대로 시공됐는지가 핵심 갈래입니다. 인재를 넘어 경찰과 청주시청 등 미숙한 관재 의혹은 눈덩이처럼 불거졌습니다. 궁평2 지하차도가 침수되기 약 40분쯤 전부터 경찰 상황실에 신고가 접수됐지만 다른 곳으로 오인 출동하거나 아예 가지 않았을 가능성까지 제기된 셈. 대응 과정을 감찰해온 국무조정실은 오인 출동과 허위보고 가능성을 내세워 당시 상황실과 순찰차 근무자 등 경찰 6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. 경찰 측은 이에 대해 궁평2 지하차도가 정확하게 언급된 신고는 아침 8시 37분이 처음이었다며 오전 9시 1분쯤 침수 현장에 도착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OBS 뉴스 김대희입니다.